복받는채널 삼십이. 원하면 이루어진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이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이 절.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은 두 가지이다. 첫째는 우리 마음에 소원을 주신 것이요, 둘째는 그것을 말로 표현하는 능력이다. 우리 인간에게 이 두 가지 축복을 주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도록 하셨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인간은 그냥 그럭저럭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소원을 주셨다. 그 소원 때문에 살아갈 힘이 생긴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친다 할지라도 정말로 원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참고 다시 일어나서 또 도전하며 사는 것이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소원을 이루고 마는 것이다. 모든 소원은 포기하지 않으면 이루어진다. 인간 역사를 통해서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한 사람들 때문에 인류 문명이 발전되어 왔다. 에디슨이 그랬고 포드가 그랬고 앤드류 카네기가 그랬다. 성경에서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성공담이 기록되어 있다. 에녹은 하나님과 항상 함께 살기를 원했기 때문에 죽음을 경험하지 못하고 하늘나라로 바로 갔다. 사라는 팔십이 넘은 할머니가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이삭을 낳고 모든 민족의 어머니가 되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진실한 것으로 믿-, 알았기 때문에 백이십 년간 방주를 만들었고 이 세상이 물로 다 멸망될 때 구원을 받은 것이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희망이 없는 사람들에게 그 마음에 먼저 소원을 주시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게 하셨다. 삼십팔 년 된 식물인간 같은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으셨다. 딸이 귀신에 들려 죽어가는 시돈 여인에게 찾아가셔서 무엇을 원하냐고 물으셨다. 나면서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에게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으셨다. 그들 마음에 먼저 소원을 넣어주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먼저 소원을 주시고 그 소원을 이루게 하신다. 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인가? 정말로 그것을 원하는가? 그렇다면 그 소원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 어떻게 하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까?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축복이 말이다. 나의 소원을 말로 표현한 것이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뜻이다. 예수님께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신 것은 첫째는 그들에게 확실한 소원을 물으신 것이요. 두 번째는 그것을 말로 표현하라는 것이다. 내가 낫고자 하나이다. 나는 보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말로 그들의 믿음을 표현할 때 그것이 이루어졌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그 소원을 말로 표현하게 하시고 그 말이 이루어지도록 우리 안에 능력을 주셨다. 그러나 우리의 원수 마귀는 그 반대 일을 한다. 우리에게 좌절과 절망을 주고 부정적인 말을 하게 하고 결국에는 병들어 죽게 만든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원하는가? 정말 그것을 원하는가? 그렇다면 그 소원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 어떻게 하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까? 분명한 소원을 가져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말로 표현해야 한다. 그러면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방법이 생각나게 된다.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오직 한 가지, 포기하기 때문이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 주위의 친구들이 한 명 한 명 주님 앞으로 가고 있다. 벌써 내 친구들 중에 반은 세상을 떠났다. 그리고 살아있는 친구들 중에도 병들어 있고 소망 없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마귀는 끊임없이 속삭인다. 너는 너무 늙었어. 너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지금처럼 건강하게 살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해야 돼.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할 것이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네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복받는채널 오아론 목사의 소원은 무엇일까? 여러분에게 이 시간을 통해서 공부하는 것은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여러분이 지켜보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여러분이 산 증인이 될 것이다. 나는 앞으로 사십 년을 더 살 것이다. 모세처럼 죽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살 것이다. 기억력도 더 좋아지고 판단력도 더 좋아질 것이다. 일 년에 이십만 불 이상을 벌 것이다. 선교지에 백 개 이상의 교회당을 건축할 것이다. 세계 곳곳에 다니며 신유 집회를 인도할 것이다. 나는 매일 이 내용을 기도하고 있다. 그리고 아침 일어나자마자 나는 나에게 말을 한다. 오늘 또 더 젊어지고 건강해지고 있다. 오늘 또 좋은 일이 일어난다.
이 기도를 시작하면서 나는 눈에 띄게 건강해지고 있다. 백십 세가 되었을 때도 건강한 모습으로 매일 한 시간 이상 탁구를 치든지 피클볼을 하든지 걷든지 운동을 하는 내 모습을 상상해 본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치유하는 모습을 상상해 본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 증거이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여러분들도 분명한 소원을 가지기 바란다. 그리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믿음을 말로 표현하고 행동하기 바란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소원은 시시한 소원이 아니다. 여러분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목적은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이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신다. 크고 높은 소원을 가지기 바란다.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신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